봄 숲에는 벌써 꽃잎을 활짝 연 고운 꽃들이 있습니다. 봄 들꽃들의 키는 대부분 손가락 길이 남짓하고 한 뼘이 넘는 꽃은 요염한 얼레지나 물가의 동의나물 정도인데, 봄 들꽃들의 작은 키는 나름 삶의 지혜로운 전략입니다. 오늘 들꽃 얘기는 열이나 키가 큰 봄 들꽃 미치광이 풀입니다. 미치광이 풀은 우리나라 각 지역 깊은 산 숲에서 자라는 가지과의 여러해살이 풀로 이른 봄에 굵고 옆으로 뻗은 뿌리줄기 끝에서 싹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노랗다가 옅은 보라색으로 바뀌고 자라면서 식물 전체가 녹색을 띠고 곧추 선 원줄기 하나에 가지가 계속 갈라지며 높이는 20cm에서 60cm까지 자랍니다. 잎은 어긋나고 긴 타원 모양이며 잎자루가 있고 가장자리는 밋밋하고 끝은 뾰족합니다. 꽃은 3월에서 5월에 짙은 자주색으로 피어 잎 겨드랑이에 한 개씩 달려서 밑으로 처지고, 꽃자루는 3에서 5cm로 길고 꽃받침은 녹색이고 얕게 뾰족하고 꽃부리는 종 모양이고 통꽃이지만 끝이 얕게 5개로 갈라지며 수술은 5개이고 암술대는 1개인데 길고 끝은 둥글며 두 갈래로 갈라졌습니다. 열매는 튀는 열매 삭과이고 둥글며 꽃받침 속에 들어있고 6월에서 7월에 익은 후 말라서 쪼개지는데 까만색 씨앗은 콩팥 모양입니다. 미치광이 풀의 이름은 식물 전체의 성분이 맹독성이기 때문에 소가 뜯어먹으면 미친 듯이 날뛴다고 해서 붙은 이름이고, 사람도 잘못 먹으면 발열과 흥분, 환각 등 증상을 보인다 하고 미치광이, 미친풀, 광대작약, 독뿌리풀이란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미치광이 풀의 꽃말은 미치광이입니다. 미치광이 풀의 유사종에는 노란 미치광이 풀이 있고 꽃이 노란색이고, 미치광이 풀과 비교할 때 둘 다 꽃받침 조각의 길이가 서로 비슷한 개체가 있는가 하면 유독 꽃받침 조각 중 한 개가 잎 모양으로 크다는 점 때문에 노랑 미치광이 풀을 미치광이 풀의 변종이나 품종으로 보기도 합니다.
미치광이 풀은 관상용으로 쓰이고 중부 이북 지방에서는 약초로 심어 기르기도 하며 뿌리 줄기를 잘라 말린 것을 낭탕근이라 하며 약재로 쓰는데 진통, 진정 효과가 있어 진통제와 진경제의 원료로 쓰이고 종기, 버짐 치료에 사용하며 마취약이나 수면제에 의한 중독의 해독제로도 쓰인다 합니다. 미치광이 풀은 우리나라 중북부 지방 깊은 산골짜기의 그늘에서 자라고 일본에 서식하는데, 일본에 서식하는 미치광이 풀은 땅속 줄기의 생김이 다르다 합니다. 미치광이 풀은 환경부에서 희귀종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고 최근에는 그 개체수가 많이 늘었다 합니다. 요즘 꽃을 피우는 부지런한 초봄 들꽃들의 키는 손가락 길이 남짓이고 커야 한 뼘 정도인데, 이렇게 이른 봄에 꽃을 피우는 이유는 나무들이 잎을 펼쳐 하늘을 가리기 전에 이른 봄의 햇볕을 독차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러하니 봄 산행은 먼저 몸을 낮추어야 들꽃과의 만남이 가능합니다. 소곤소곤 들꽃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